때, 만들 때, 만들때한세개만들어봐한번할때 하나 하지 말만게 이렇게. 이렇게 하듯이 데서 이드는 데서 만 생각하고 만드는 데서 만드는 데서 만 Life could be a dream. If I could take you up in paradise, up above. If you would tell me, I'm a dream, sweetheart. Hello, hello again. Shaboom and hope we meet again. Oh, life could be a dream. 귀여워. 그냥 벌써 귀여운데? <목소리도> 어 어디, 뭐, 뭐우 같은데? 이걸 몇개 만들어 어요 <목소리도> 아, 귀여워. Something is on my mind. Do what I want you to. Baby, w e 이 be so bad. 이수근 마르게리타 하나 둘세개 고르곤 두개 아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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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히 욕해요 괜히 <laughs> 계속 괜히 욕해요 <laughs> 심만한열번한것 같은데 아씨 토마토부터 하잖아 아씨 저빼르주방장님 네? 조금 조금 그래도 그좀 느낌적으로 어느 순환을 좀 하셔야 될것 같아요 이제 네, 뭐라고 했죠? 아, 단어는 상관없는데 톤 자체가 욕톤이에요 네. 조금 <laughs> 방송 톤으로 네. 조금 좀 예, 이때 다운 하셔야 될것 같아요. 아 미치겠네 진짜. 미치면 안 돼요, 교시. 지금 몇 개나 나갔다고 미쳐요. 두 개나 갔는데. 아플라타 씨. 부정적인 규현이 다시 세, 나왔어요. 기간적 단어 선택이 안 돼. 이 씨밖에 안 나와요. 기관적 아이. 이수근아, 이수근 하나요. 네, 내줘. 아 이거 망했다. 손 주시네. <laughs> 규현이 <웃음> 형의 심경을 대변해주는 비서예요. 규현아. <laughs> <다 나오나요? 웃음> <왜? 웃음> 응? 조급해하지 마. 괜찮아. 응. 규현아 천천히 하고. 내가 대시고 계시고. 천천히 하렴. 이수분 피자 나왔습니다. 이수분 피자 나왔습니다. 이수분 피자 나왔습니다. 진짜 작다. 이수근 <laughs> 피자 나왔습니다. 아, 아. 네, 맛 <laughs> 있겠네. 맛있네, 이거 데오 피자. 에 피자. 시켜도 돼요? 네네. 네. 말이니요 치즈 듬뿍. 네, 이거 제가 이렇게 한고르곤졸라 이거, 이 이거. 이거, 이거. 라야이게고르 이거. 라야 이거. 이거, 이게 이거, 이거. 이거, 이거. 고르면 거 이거, 이거. 이거, 이거. 이거, 이거. 이이 이수근 고르 말은가요? 네, 이수근 고르 두개 하시면 돼요. 네. 고르를 두개 하시라고요? 고르 두개 그리고 말을 하나. 지금 여기서 두개 두, 그러니까 두 고르 하나 하고 있으니까 아니 아니 고르 이 나가야 되는 거. 이거 나가야 되는 고른가요? 어, 어 말이 왜 이렇게 어려? 고르 말은 고르 하나 지금 하면 되고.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이수근, 고르곤이요 추가 고르곤 졸라 피자 나왔습니다 네. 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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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피자 나왔습니다 어! 아유, 다시 찍십시오 죄송합니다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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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다시 게요 아니, 괜찮아요, 괜찮아요 아니, 아닙니다 <laughs> 고르곤졸라 제가 가져가다가 쏟았어요. 네? 에이? 에이? 아, 이게 이렇게 해야지 엎어져가지고. 아. 이게 이렇게 해야지 엎어져가지고. 어, 이렇게 어, 끓여서 아. 할수 있을 거니까 큰일 예. 났어요 이거 와 이거 미끄러워 어떻게 해? 와 조심해야겠다. 미안해요. 예, 예 아니에요. 그냥 음식물 어디야? 여기야? 여기야? 응. 뭐야, 그게 왜 크게 수... 쏟았어, 내가. <laughs> 이 미끄러져. 뭐야, 이거. 뭐야, 이거. 뭐야, 이거. 이게 뭐야. <laughs> 이형 이상해. 교현이 <그이>, <laughs> <이게 웃음> <이게 뭔가> <laughs> 형 미쳤어요. 이형왜 이래. 이게 뭐가 웃겨요, 형. 야, 야, 내가 조페로 예? 너무 힘든데 널 보니까 조금 위안이 된다. 웃자고요, 웃자고요. 예. 네. 네. 다 웃자고 행복하자고 하는 거잖아요? 네. 아니, 왜 뒤에 계속 거기 있어? 뭐 하시는 거요물 <laughs> <뭘> 마시고 있었어. <laughs> 헬키친이 헬키친. <laughs> 아... 즐겁다. 이수근이요. 이수근 하나. 요마르게다 마르길 아, 따요. 마르길 게따 먼저 드릴게요. 자 이거 떨어뜨리면 안 되니까. 이게 원 원존 이게 딱 딱인데. 이거 왜 나왔어? 이수근 하나 나왔어요. 또, 또 떨어뜨리면 메뉴에서 빼야겠어요. <laughs> 감사합니다. 입에 맞으세요, 어맛있네 예, 감사합니다. 너무 예.